안녕하세요. 미얀마 유튜버 하무입니다. 오늘은 미얀마어 선생님인 애화 선생님과 함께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도끼를 던지는 곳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남아시아 미얀마 양곤 깐도지 호수 옆에 위치한 곳이고요. 더 그리트라는 곳입니다. 그랩택시를 불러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유럽 쪽에서 이 도끼 던지기가 상당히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얀마의 경우 트럭 뒤에 타는 행위가 불법이 아닙니다. 많은 차들이 트럭 뒤를 개조를 해서 의자 시트를 넣어놓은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랩 어플을 이용하시면 실시간 이동 경로를 볼 수가 있고요. 요금이 정찰제이기 때문에 요금 때문에 기사님하고 싸울 일이 전혀 없겠죠? 아주 편합니다. 헬리콥터 모양의 방향제가 아주 귀엽습니다. 저도 하나 사야 되겠네요. 깐도지 호수라는 곳으로 거의 다 왔고요. 미얀마에서 가장 큰 shwedagon pagoda 사찰 옆에 있기 때문에 하루 패키지로 구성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께서 계속 강의 수강료를 안 받으셔서 제가 선물로 대체하고 있긴 한데 오늘 특별한 선물을 또 갖고 싶으신 게 있다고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기시면 하나 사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인터넷상으로 봤던 건물에 비해서 너무 조그만 건물이어서 살짝 실망은 했지만 내부에 들어가면 아주 재밌습니다. 일 인당 팔천 짜시고요. 원화 육천사백 원입니다. 한 시간 기준이고요. No problem.
Really?
Yeah, yeah, I can do it. Yeah. Maybe I think uh, throw this way. This is for girl and this is for man. Maybe. 자, 전문가한테 도끼를 잘 던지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꿈치가 어깨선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되고요. 오른손잡이의 경우는 왼발을 앞으로 내고 던져야 되고 도끼 날이 비틀어지지 않도록 왼손으로 지지하고 던져야 됩니다. 애화 선생님이 오늘 내기에서 너무 이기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처음 본 것 같네요. 던지고 나서 몸이 앞으로 따라가면 도끼가 밑으로 떨어져서 정확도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laughs> 조교가 약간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몇 번 던져봤는데 그렇게 간단한 것 같진 않고요. 재미는 있는데 조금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 갑자기 자리가 안 좋은 것 같다고 외화 선생님이 옆쪽 자리로 옮기자고 그래서 지금 옮기고 있습니다. Why? Here is good?
Yeah.
Same, 어.
Yeah.
နှုတ်ပြီဆိုလို့ရှိရင်အာနှုတ်ပြီဆိုလို့ရှိရင်ဒီလို five point three point one seven
ten point? five point, this is three point, this one point, this outside. No. Ah, this, this point seven.
seven ဟုတ်
Uh, this area, high, this area.
No no no
Ah, small size. Uh,
အဲ့တော့နှုတ်ပြီဆိုလို့ရှိရင်ဒီလိုမျိုးလေးဆွဲနှုတ်လိုက်ရ ဆွဲနှုတ်တာလို့တော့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Okay, okay, okay. 에와, 에와, 디마 가운데 디마. 디마. Can I take a seat? One beer, please. Beer. Budweiser one. Corona. 어, Budweiser. Budweiser, yeah. 혹시 모르는 안전사고 발생 여부 때문에 이름하고 연락처하고 서명은 꼭 적고서 게임을 하도록 되어 있네요. 자, 조교의 시범 실패. 성공률이 그렇게 뛰어난 것 같지 않고요. 조교가 뭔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나무에다가 물을 뿌리고 있습니다. 물을 뿌리고 던져보니까 좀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화 선생님하고 저하고 각각 연습을 하는데 의외로 잘 되는 것 같지 않고요. 이름을 적고 각자의 점수를 십 회씩만 던져서 한번 체크해 보기로 합니다. 아무래도 애화 선생님한테 어느 정도 어드밴티지를 줘야 될 것 같아서 테스트로 한번 진행하고 있고요. 막상 진짜 해보면 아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두 손 신공으로도 해보고 한 손 신공으로도 해보는데 계속 잘 꽂히지 않고 있죠. 오늘의 내기는 십 회를 던지고 총점에서 애화 선생님에게 십 점을 플러스를 해주고요. 플러스를 해줬을 때 동일 점수이면 하무가 패배, 애화 선생님이 승리를 하면 사고 싶다고 하는 립스틱을 선물해드리고 제가 승리 시에는 주말에 일 회 더 미얀마 수업을 받기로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과연 누가 승리할까요? 시작!
생각보다 많이 힘든 것 같더라고요. 경기가 끝난 다음에 벽을 보니 구십 초 try라는 행사가 있어서 자, 지금부터 구십 초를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초 동안 가장 점수가 많은 분에게 선물을 준다고 그래서 저희도 try를 해봤습니다. 애화 선생님이 하고 계시고요. 생각보다 잘 꽂히지 않고 있죠.
ဟုတ်ပြီတစ် ဆက်ပြမယ်ကောက်ကောက်မယ် zero one three ဟုတ်ပြီဟုတ်ပြီthree ဟုတ်ပြီပြန်ကောက်မယ်ဟုတ်ပြီလိုသေးတယ်အများကြီးလိုသေးတယ် Okay ဟုတ်ပြီthree ဟုတ်ပြီthreeရပြီ Okay zero ပြန်ကောက်မယ်ဟုတ်ပြီကောက်မယ် Okay three ဟုတ်ပြီနောက်five
One, two,
Zero.